돈 벌러 가는 길이에요. 아, 요새 에스파의 도깨비불 댄스를 알려주고 있거든요. 가르쳐주면서 돈을 벌고 있는데 쏠쏠해요. <laughs> 내려가는 길에 이렇게 쓰레기도 가지고 와서 갖다 버려야 돼요. 여기서는 재활용 같은 거 안 하고 이 쓰레기 봉투에다가 전부 다 다 잡아 넣어서 갖다 버리면 끝이에요. 이 친구가 라데팡스에 살고 있는 친구거든요. 사는 것도 그렇고 일단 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점심시간에 시간을 내서 저한테 케이팝 안무를 배우고 싶다. 그래가지고 제가 오케이 승낙을 하고 가르쳐주고 있는데 <laughs> 시간 약속을 단 한 번도 지킨 적이 없어. 맨날 기다려야 돼, 맨날. 아, 뭐 그러면 어때? 난 시간이 많은데 기다려주면 되지. 그래서 서점에 가서 책 보면서 그 친구를 기다리려고 합니다. 가는 중이에요. 하, 더워. 저는 라데팡스 가는 거 좋아해요. 왜냐면 거기에 대, 대형 쇼핑몰이거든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장도 보면 좋고 대형 쇼핑몰인데 되게 가격도 저렴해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가서 grocery 쇼핑도 하고, 그리고 거기에 또 뭐라 그럴까? 약국? 약국도 되게 가격이 저렴해가지고 뭐 비타민씨나 유산균 이런 거 사 먹을 때도 라데팡스 가서 <laughs> 사 먹는 게 좋아요. 계단 봐. 아이씨. 라데팡스를 보면은 강남 같아요. 왜냐면은 빌딩의 숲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딱 발을 내딛는 순간부터 마음이 편해. 한국 같아. <laughs> 그래서 라데팡스에 가는 그 자체가 저는 좀 즐거운 것 같아요. 짜잔, 영층. 뭐야, 막혔어. 아, 안 막혔다. 어우, 씨, 깜짝이야. 아. 내가 그랬잖아. 여기 빌딩의 숲이라고. 여기는 사 년 전이나 뭐 삼 년 전이나 맨날 공사를 해요. 이 공사가, 빌어먹을 공사가 언제 끝날지 모르겠어. 얘네는 뭐 튼튼하게 작업을 하는지 모르겠는데 너무 오래 걸려요. 여기 봐봐요. 진짜 강남 같죠? 근데 이 빌딩 있잖아요. 강남 역삼역에 있는 그 벌집처럼 생긴 빌딩이랑 똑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되게 비슷한데?
이 동상 보이세요? 이 동상이랑 뒤에 있는 건물이랑 일직선이에요. 문처럼 생긴 거. 그리고 이거랑 또 일직선인 게 뭔지 아세요? 신기한 거? 자, 이렇게 돌리잖아? 그러면 저 끝에 보이시나? 여기 아크 트리움이 있어요. 그리고 거기서 쭉 또 가면은 에펠타워가 나와요. 그리고 이 조형물 위치도 한번 봐보세요. 이 사과 조형물 바로 옆에 요렇게 요렇게 분수가 있거든요. 물이. 그리고 그 바로 옆에 저 조각상이 있어요. 그리고 쭉 가면은 아크 트리움이 있어. 여기 가서 친구 기다리려고요. 자라에 왔습니다. 헐, 대박. 이런 거 파티 갈 때 입으면 진짜 예쁘겠다. 왠지 알아요? 뒤에 이렇게 화끈하게 파져 있다고. 헐, 대박. 완전 내 스타일인데? 색깔 봐. 이런 트위드 너무 예쁘지 않아요? 거기다가 <gasps> 이거랑 같이 딱 쓰는 거야. 아, 예쁘겠다. 짠, 어때요? 색깔 어울려요? 파란색 찰떡 아니야? 어, 너무 예쁘다. 갖고 싶다. <laughs> 어때, 이 색깔? 취향 완전 소나무죠, 저. 이쁘지? 아, 이거 너무 예쁜 것 같아. 이것도 갖고 싶다. <laughs> 이것도 봐봐. 이렇게 허리를 싹 잡아줘서 라인이 싹 들어가잖아요? 너무 예쁜 것 같지 않아? 색깔도 봐. 어떡해? 트렌치코트도 되게 예쁘게 나왔네? 이것들 봐요. 완전 색감 미쳤죠? 얘도 색감 이쁘고, 얘 크림색도 색감 이쁘고, 다 너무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이 모자 봐요. 짱 귀엽죠? 자랑. 무슨 색이 더 어울리는 것 같아요? 파란색이랑 분홍색 중에서? 근데 이건 뭐야? 케이씨엠이야? 이렇게? <laughs> 마미손 같은데? <laughs> 케이씨엠 같지 않아요? <laughs> 이게 뭐야? 응? 뭐야? 요새는 요런 에나멜 백이 유행이에요? 이게 왜 유행이지? 헉, 미쳤다. 이거 완전 제 취향인데요? 이거랑 치마랑 같이 입는다고 생각해봐요. 진짜 예쁘죠? 봐봐. 씨, 보여줘야 돼. 요렇게, 요렇게 입는 거야. 헉, 너무 이쁘죠? 나 이런 스타일 너무 좋아하는데. 대박. 근데 입을 일이 없다는 거지. <laughs> 이제 회사도 안 다니고 입을 일이 없어. 아, 근데 너무 예쁘다. 취향 저격인데? 이런 블라우스도 진짜 예쁘죠? 여기다 리본 딱 묶은 다음에 이렇게 입으면 진짜 여성 여성스러울 것 같아. 블라우스를 딱 입는 거. 말린 장미 색깔. 진짜 예쁘잖아요? 입고 싶은 건 진짜 많고 사고 싶은 건 진짜 많은데 평소에 입지 못하고 <laughs> 평소에 이런 걸 어떻게 입어. 근데 어, 취향이, 제 취향이 소나무라서 이런 걸 되게 좋아한단 말이에요. 이런 거. 정장 정장 스타일 너무 좋아해. 못 잃어. 그래가지고 아 진짜 아이 쇼핑으로 끝내야 되는데 참 마음이 힘드네요. 갖고 싶은 게 너무 많아. 이거 봐. 미쳤나 봐. 색깔 봐. 저는 이제 산다 그러면은 이런 실용적인 걸 사야 돼요. 이런 거. 아무데나 입을 수 있는 캐주얼한 거? 이런 거 입고 다녀요. 이것도 괜찮긴 해요. 근데 취향은 정장 취향이라는 거. 이것도 이쁘긴 하다. 여러분 그거 아세요? 이렇게 조신하고 긴 치마를 보잖아요? 별로일 것 같지? 근데 이게 더 섹시하다? 살색이잖아. 안 입은 것 같은데 딱 붙고 실루엣이 싹 들어가, 드러나면서 뒤에는 어떤지 알아요? 요래. <laughs> 이거를 입으면 끝나는 거예요. 와, 야, 팁이다. 남자 꼬실 때 이런 거 입는 거예요. 응? 열심히 운동해서 실루엣을 만들어, 알았지? 아, 대박. 대존예. 이 자켓 진짜 이쁘잖아요? 공주님 스타일. 아, 나 이런 거 왜 이렇게 좋지? 아, 평소에 이런 거 못 입으니까 너무 안타까운데 이 진짜 완전 제 스타일이에요. 여기에다가 진주 귀걸이 딱 하고서 이렇게 스커트나 그냥 진만 입어도 돼요. 아, 그래도 너무 예쁠 것 같아. 아, 너무 좋다. 근데 감당이 안 돼. 이런 것도 너무 예쁘잖아요. 요렇게 이렇게 촤르르 떨어지는 라인 너무 예쁜 것 같아. 고급스러워 보이고. 이제 옷 봤으니까 서점에 가보려고요. 쇼핑몰에 보면 애들이 이제 쇼핑 따라다니기 싫어하니까 이런 식으로 자동차 모양을 해서 뒤에 쇼핑 바구니 놔두고 이런 식으로 해서 애들 데리고 다니는 그런 도구예요. 신기하죠? 책가게에 왔습니다. 여기서 책 보면서 친구를 기다리려고요. 오, 미쳤어. 소설 나왔어.
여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섹터예요. 예술이랑 뭐 예술 역사 이런 책들이 있는 장소인데 여기 오면 정신없이 막 시간 간지 몰라요.
헐, 대박. 재밌는 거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제가 이런 오컬트적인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런 책은 사야 되는데. 야, 이건 진짜 너무 대놓고인데? 메두사 나오고 뱀 나오고. 아, 이 책 진짜 갖고 싶다. 사야 되나? 아, 진짜 심볼리즘적인 게 진짜 많다.
야, 이거는 진짜 새마녀 나오고. 어, 이런 거 너무 좋아. 사야 될까?